음. 안녕하세요. 이십육 년 일월 화분 판매 영상입니다. 요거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한정으로 할인 행사를 시작합니다. 자, 일 번에 가서 예준 원형분 A, B, C. 외경이 십일 센티미터고요. 깊이가 사 점 오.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 A번, B번, C번. 예준 깊은 원형분이고요. 외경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깊이가 팔 센티미터입니다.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세 번째 예준분 육각형 A, B, C. 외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깊이는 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자, 이만 삼천 원이고 예준 육각형 분 A, B, C. 자, 예준 낮은 사각형 분입니다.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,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. A번 깊이가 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. B번, C번입니다. 자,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. C번, B번, A번. 낙관도 있어요. 자, 철필로 아주 특별한 분인 것 같습니다. 자, 모가분 A번, B번, C번. 자, 해서 가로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세로가 십오 센티미터, 깊이가 오 센티미터입니다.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. C번이 그린색, B번이 청록색 유리고요. 자, 유리 흐른 거네요. A번. 자, 그리고 정사각형 환분입니다. 가로 세로 십일 센티미터, 깊이 칠 센티미터입니다. 두 개 있네요. 자, A번과 B번. 자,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. 그리고 이건 소정분이에요. 소정분 아주 옛날 건데 외경이 이십육 센티미터 원분이고 깊이가 십일 센티미터예요. 구만 오천 원이고요. 자, 여기는 약간 사용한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B번, C번 숙성이 다 돼서 분이 아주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. A번, B번, C번 구십, 아니 구만 오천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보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